단양군 부군수 박대순입니다. 현재 우리 군의 코로나십구 상황을 긴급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 이십일일 두 곳의 선별진료소와 요양시설 전수조사를 통해 이백육십이 명의 검체를 채취했으며 금일 오전 열 시경 네 명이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들 중 한 명은 소백산 국립공원 관리소 관련 확진자로 자가격리 중 증상 발현으로 검사를 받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나머지 세 명은 타 지역 확진자 접촉 및 감염 경로가 불분명합니다. 밀접 접촉자에 대해 추가 검사 및 역학조사를 진행 중이고 파악되는 이동 동선에 대해서는 홈페이지 등을 통해 공개하고 철저한 소독과 방역을 실시해 지역 내 감염의 고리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방역대책본부는 금일 영 시 기준으로 전국 신규 확진자가 천팔백사십이 명으로 발표했습니다. 역대 최다를 하루 만에 경신하는 수치입니다. 이달 들어 수도권을 중심으로 본격화한 사 차 대유행은 최근 비수도권 증가세까지 뚜렷해지면서 전국화하는 양상입니다. 하루 확진자도 지난 칠 일 십육 일째 자리, 네 자릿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거듭 강조하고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당분간 타 지역 방문과 외지인 만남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실내와 어디서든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 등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. 코로나십구 의심 증세가 나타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최근 에스엔에스 등 사회관계망이나 인터넷 카페에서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부풀려진 채 확산되며 주민 불안이 가중되고 소상공인의 영업손실 등 이 차 피해를 불러오고 있습니다. 근거 없는 소문은 지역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으며 위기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하는 데 어려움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여 주시고 국민들께서는 공적 발표에 귀 기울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우리 군은 전시에 준하는 마음가짐으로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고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 코로나십구에 대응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